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두산 이공계 직무적성 언어력 검사를 맡고 있는 이준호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만나뵙게 해서 반갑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두산 이공계 직무적성 문제를 이제 하나씩 좀 점검하면서 정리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두산 이공계 쪽에서는요, 우리 언어와 관련해서는 추리와 이제 논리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거 여러분 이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추리 논리 중심으로 가기 때문에 일단 이제 언어와 관련된 뭐 배경 지식과는 조금 무관합니다. 그래서 문제 유형별로 해서 우리가 접근 방법 정도 중심으로 해서 연습을 좀 하시면 뭐 근로 대비는 뭐 충분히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부터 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하나씩 우리 교재를 통해서 자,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언어 논리 파트 문제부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우선은 이제 대표 유형이 하나 있는데 요거 간단하게 한번 점검하고요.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유형을 한번 보시면 자, 문장을 읽고 이제 가장 적합한 부합한 걸 찾아라 그러는데 이게 이제 명제를 제시하고 나온 이제 명제 문제죠. 그래서 뭐 논리 파트에 들어가긴 하지만 뭐 논리로 부르나 뭐 추리로 부르나 다 비슷하긴 한데요. 어쨌든 자, 이거 명제 추론 파트에 이제 해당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명제 추론은요. 이렇게 이제 명제가 여러 가지 문장이 나와 있으면 이제 그들의 관계를 통해서 가장 적합한 결론을 끌어내는 건데, 자, 보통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3단 논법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우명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명제 추론 문제가 등장하게 되면 뭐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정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3단 논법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자, 주로 이제 답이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을 찾는 거죠. 자, P이면 Q이고, 자, Q이면 R이다. 자, 따라서 자, P이면 R이다라는 이제 이런 결론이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예제도 여기서 이제 정답이 나옵니다. 여기서. 일단 뭐 보시면 자, 내성적 사람 팝송을 좋아한다. 자, 진달래 좋아하는 사람 내성적이고, 자, 해바라기 좋아하는 사람은 이제 팝송을 싫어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진달래를 좋아하는 사람이 내성적이다 이렇게 본다면요. 자, 내성적인 사람은 팝송을 좋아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결과적으로 진달래를 좋아하는 사람은 팝송을 좋아한다. 그래서 뭐 정답이 4번. 그래서 3단 문법에 따라 문제가 이제 답이 나온 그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 자, 대우명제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자, P이면 Q이다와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자, not Q, P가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라는 대우명제. 그래서 대우명제는요, 이렇게 이제 3단 논법으로 정답을 딱 찾아놓고 선지를 딱 보시고 있으면 그냥 그게 답이고 없다. 자, P이면 R이다라는 명제가 정답에 없다. 그러면 그 명제를, 요 명제를 대우로 한번 바꿔보시면요, 그게 선지 속에 아마 정답으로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이용하셔서 자, 보시면 되는 문제 유형이다. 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연습 문제를 하나씩 보면서 자, 남은 문제들도 한번 쭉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차례대로 보도록 하죠.
자, 1번도 마찬가지죠. 1번 역시도 우리 우리 그 명제 추론 문제니까 자, 그대로 한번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은 새를 좋아하고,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은 꽃을 좋아하며 숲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자, 숲을 좋아하는 사람은 나무를 좋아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일단 연결은 나무를 좋아한다라는 게 이제 여기도 있고요. 나무 얘기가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숲을 좋아하는 사람은 나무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은 새를 좋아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숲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과적으로 새를 좋아한다. 요게 첫 번째 하나의 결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 자, 숲을 좋아하는 사람은 새를 좋아한다. 자, 이게 하나의 결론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그게 선지 없어요. 그죠? 그러면 요 논리 말고 다른 논리도 하나 더 적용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어디가 적용 또 되나 봤더니, 자, 숲을 좋아한다는 얘기가 이렇게도 반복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은 숲을 좋아하고, 숲을 좋아하는 사람은 나무를 좋아하니까 다시 한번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은 나무를 좋아한다. 이런 결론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은 나무를 좋아하고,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은 나무를 좋아하고, 그죠? 그 다음에 자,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은 첫 번째 명제에서 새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나 요거나 아니면 뭐 요거 요거나 이렇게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요 4번 이렇게 보이네요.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은 새를 좋아한다. 바로 요 결론을 지금 선지 속에 집어넣어 놨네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2번도 보시면, 자, 2번은 자, 주어진 문장의 명제가 참이라면 자, 반드시 옳은 걸 찾아라. 자, 주어진 하나의 명제가 참이라면, 주어진 명제가 참이라면 이것의 대우 명제도 참이다라는 거 우리 좀 전에 보고 왔습니다. 따라서 한식 요리사는 한식 요리를 잘한다. 자, 라는 명제와 그대로 바꿔 쓸 수 있는 것은요. 한식 요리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 뭐가 아니다? 한식 요리사가 아니다. 이렇게 대우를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대우 만들어 놓고 선지를 한번 찾아봤더니 자, 그대로 4번에 들어가 있죠. 한식 요리를 잘하지 못한 요리사는 한식 요리사가 아니다. 대우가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해서 정답은 4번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2번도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부터는 이제 명제 추론은 아니고요. 자, 일반적인 우리 논리 추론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누구를 만났냐라는 게 최종 질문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주어와 목적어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자, 마지막에 이제 핸드볼 선수를 만났다 그랬으니까. 자, 핸드볼 선수를 만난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죠. 자, 그럼 누군가 봤더니 키가 큰 야구 선수가 좋아하는 웃기는 농구 선수. 자, 또 얘가 칭찬한 축구 선수는 점프를 잘하는 하키 선수 친구인 핸드볼 선수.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나온 사람이 이 사람이네요. 그래서 축구 선수가 점프 잘하는 하키 선수 친구 핸드볼 선수 만난 거죠. 둘이 만난 거네요. 정답은 4번입니다. 축구 선수, 핸드볼 선수. 뭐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로 넘어가 보시면, 자, 요거는 뭐 우리 나이 계산하는 문제인데요.
자, A, B, C, D, E는 자, 모두 다 80년대 출생이고요. 자, 각각 이렇게 띠들이 정해져 있네요. 옳은 걸 찾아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뭐 한번 늘어나 봐야 되겠죠. 자, 우리 12간지가 이렇게 되죠. 자, <clears throat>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쥐고요. 소고, 여기가 범이고요. 자, 토끼. 그 다음에 용, 뱀, 그죠? 그 다음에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 그죠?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자, 일단 자축인묘 진사오미 쭉 좀 늘어놓고 따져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A는 토끼띠. A가 어디 있냐면 A가 여기 있어요. A고. 자, B는 닭띠. 닭 여기 있죠. B. 자, 그 다음에 C는 호랑이띠. C 호랑이띠. 자, 그 다음에 D는 뱀띠. D는 뱀띠. D 여기 있네요. 자, 그 다음에 E는 쥐띠. G 여기 있어요. 그죠? 그러면 자, 애들이 전부 다 80년생입니다. 그러면 2012년을 기준으로 해서 보게 되면 자, 2012년에서 지금 80년대까지 가려면 24를 빼야 되겠네요. 그러면 1988년입니다. 그렇죠? 자, 2012년이 용의 해죠. 맞나? 2012년 용해인가요? 2012년 용해 맞습니까? 맞죠? 갑자기 헷갈렸네. 자, 그러면 88년 역시 용해일 테니까. 자, 용 어디 있죠? 예. 여기가 이제 1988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1988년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얘는 그 이듬해 89년생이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요 전에 태어난 87년생이고. 그죠? 자, 얘는 86년생이고. 자, 5년, 4년, 얘 84년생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90년, 91년, 이제 90년 넘어갑니다. 80년생이니까 여기서 거꾸로 거슬러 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83, 82, 81이네요. 81년. 그쵸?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나이가 많은 친구는 B네요. 81년 닭띠. 제일 어린 친구는 이제 D가 되겠습니다. 89년 뱀띠네요. 자, 그러면 1번에 자, B는 E보다 나이가 적다 그랬는데, 자, B 어디 있어요? B. B는 자, 나이가 제일 많죠. 틀렸고. 자, A는 C보다 나이가 많다. 자, A는 C보다 나이가 한 살 어립니다. 자, 그 다음 D가 가장 나이가 적다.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C가 가장 나이가 많다. 가장 나이 많은 건 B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별거 아닌데 그냥 늘어놓고 나서 보시면 됩니다. 자, 정답은 3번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뭐 나이 계산 문제 이렇게 가볍게 또 하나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